안녕하십니까. 작지만 꽃을 가만히 보면은 아주 이쁩니다. 오늘은 어딜 가나 분홍빛으로 아름답게 꽃이 핀 이 식물 알아보겠습니다. 광대나물입니다. 꿀풀과의 두해살이 식물이고요. 전국에 자생하는 아주 흔한 식물입니다. 일전에 제가 이 광대나물 영상을 올리고 난 후에 어느 독자분께서 이 광대나물을 한 달 반 정도 끓여 드시고 아프던 무릎 관절이 다 나았다고 너무너무 고마운 식물이라며 댓글을 올려주셨던 식물입니다. 네, 이 광대나물은 다양한 효능이 있는데 그 중에서 연골 조직을 강화해서 관절이 튼튼해지고 접골초란 이명도 있듯이 부러진 뼈의 재결합을 돕는 작용이 있는데 그 효과를 보신 것 같습니다. 또한 활혈 통락의 작용으로 중풍, 반신불수 등을 치료하는 작지만 상당히 중요한 약초고요. 옛날부터 봄철 나물로 이용해온 유용한 식물입니다. 추위에도 아주 강해서 작년 십이월부터 한겨울에도 꽃을 피워왔는데 지금은 꽃이 한창입니다. 지금 사월경에 풀밭에 짙은 분홍빛으로 피어있는 꽃들은 가까이 가보면 대부분 이 광대나물입니다. 이 광대나물이 꿀풀과 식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꿀풀과 식물의 특성 아시죠? 이 줄기를 보면은 이렇게 사각입니다. 같은 꿀풀과의 들깨나 배초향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사각의 줄기에 잎은 이렇게 마주나고요. 잎은 둥글고 둔한 톱니를 두르고 있습니다. 잎이 양쪽에서 줄기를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꽃이 광대가 분장을 한 것 같고 나물로 먹을 수 있어 광대나물이란 이름이 붙었고요. 한번 나면은 겨울에도 꽃이 피고 주변을 차지해버리는 강인한 생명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강한 식물들이 약효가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밟고 지나다녀도 살아남아서 꽃을 피우고야 마는 질경이, 민들레 같은 식물들이 다 강인하고요. 약효는 대단합니다.
이 광대나물은 꽃을 생으로 식용할 수 있고요. 잎줄기는 약간의 미미한 독성이 있기 때문에 설사 우려가 있어 데쳐서 무침 등으로 먹으면 향긋한 맛이 있는 좋은 나물입니다. 한약명을 보개초, 뼈에 좋아서 접골초, 진주연, 등룡초, 연전초, 풍잔 등 여러 이름이 있습니다. 맛은 맵고 쓰며 따뜻한 성질입니다. 이 광대나물은 비타민씨, 칼슘, 칼륨, 글루코사드 같은 유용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보통 한 가지 병증을 치료하는 양약은 그 병증에 필요한 성분만을 화학적으로 농축해 만들어서 속효성은 있지만 부작용이 강합니다. 그러나 약초는 무슨 만병통치약처럼 이병저병의 효능이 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적게는 수십에서 수백 가지에 달하는 유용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는데 기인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농축되지 않은 상태라서 그 양이 많지 않아 서서히 효과가 나타나며 부작용은 훨씬 덜합니다. 그러나 약초 중에도 일부는 특정 성분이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양을 적게 써야 합니다. 그래서 약초 중에도 일부 맹독성 식물은 모르고 그냥 생식할 경우 적은 양으로도 사망할 수 있습니다. 이 광대나물은 전신의 풍사를 몰아내고 경락을 잘 통하게 해주며 부종을 내리고 통증을 멎게 하는 지통의 효능이 있습니다. 혈액순환 작용이 탁월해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혈관질환에 좋습니다. 사지의 마비, 안면마비, 반신불수의 효과가 있습니다. 손발이 굳어지는 증세, 어혈을 풀고 겨드랑이나 사타구니 등에 생기는 멍울, 즉 나력을 풀어줍니다. 몸의 풍기를 없애고 경락을 잘 통하게 하는 작용에 기인하는 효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통작용이 있어서 근육 동통, 담으로 인한 통증, 신경통, 타박상 동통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피를 토하는 증세, 코피 등을 멎게 하는 지혈작용이 있고요. 황달, 축농증, 심한 종기, 결핵성 림프절염, 관절염, 인후염 등에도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마침 여기 자주광대나물이 군락을 지어 자라고 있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럽, 아시아 등에 자생하는 식물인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귀화식물입니다. 사실 광대나물도 옛날에 귀화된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자주광대나물의 귀화 시기는 분명하지 않지만 광대나물보다는 비교적 최근으로 보여집니다.
같은 꿀풀과 식물이고요. 광대나물과 비슷한데 자주색이 진해서 자주광대나물이라고 합니다. 주로 남부지방에 자생을 많이 하는데 이쪽 경인지방에서도 일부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색이 진하고요. 털이 많아 보입니다. 네, 이 잎을 보면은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잎이 작아지고 그래서 탑처럼 보이는 특이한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중요한 문제가 있죠. 과연 먹을 수 있느냐입니다. 약으로 쓸 수 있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한번 맞춰보십시오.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결론은 광대나물과 사촌 정도 되는 가까운 근연관계에 있는 식물로 먹을 수 있고요. 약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오래전부터 식용해온 허브식물입니다. 허브식물들이 대부분 꿀풀과 식물들이 많습니다. 이 식물 맛을 보면은 향이 있고요. 맛은 담백합니다. 생으로 먹어도 된다는데 식용할 경우에는 데쳐서 이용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약효도 광대나물과 거의 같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한약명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전초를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네, 광대나물과 이 자주광대나물 약초 이용 기본 용법은 지상부를 주로 쓰기 때문에 두 식물 모두 약성이 좀 더 강해지는 여름에 베어 말려서 이용합니다. 하루 기준 말린 약재를 십 내지 십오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고요. 근육통이나 타박상 등에는 생초를 직접 발라도 됩니다. 오늘은 광대나물과 자주광대나물 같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